안녕하세요. 건강 앞에서는 절대 타협하지 않는 깐깐한 백원장입니다. 하루 마무리하며 견과류 한 줌 야식으로 자주 드시죠? 건강에 좋다고들 하니까요. 그런데 혹시 그 한 줌이 오히려 뇌졸중의 방아쇠가 될 수 있다면 믿으시겠습니까? 오늘은 여러분이 당연하게 여겼던 그 건강 간식이 언제, 어떻게 먹느냐에 따라 독이 될 수 있는지 실제 사례와 함께 낱낱이 알려드리겠습니다. 지금부터 절대 놓치지 마세요. 여러분의 건강한 밤과 평온한 아침을 지키기 위해 지금 시작합니다. 밤에 간식을 드시고 다음날 어지러움으로 깨어난 경험이 있으신가요? 특히 건강에 좋다는 견과류를 야식으로 드신 후 이상한 기분을 느끼셨던 적이 있으시다면요. 그저 우연의 일치라고 생각하셨겠지만 사실은 그렇지 않을 수도 있어요. 견과류는 분명히 몸에 좋은 건강식품이지만 잘못된 시간에 드시면 예상치 못한 문제를 일으킬 수 있거든요. 마치 좋은 약도 시간을 잘못 맞춰 먹으면 독이 되는 것처럼 말이죠. 오늘은 여러분이 평소 건강 간식이라고 믿고 드시던 견과류가 언제, 어떻게 우리 몸에 해로울 수 있는지 정확하게 알려드리겠습니다. 특히 취침 전 견과류 섭취가 왜 위험한지, 그리고 어떤 조합을 피해야 하는지까지 상세히 설명해 드릴 테니까 끝까지 집중해서 들어보세요. 여러분의 건강한 밤과 평온한 아침을 위해서 말이에요. 육십 대 김할머니 사례를 말씀드릴게요. 평소 건강에 관심이 많으셨던 분이라 저녁 드라마 보시면서 견과류와 요구르트를 간식으로 즐기셨대요. 건강 간식이니까 언제 먹어도 괜찮다고 생각하셨던 거죠. 그런데 어느 날 새벽 삼 시쯤 갑자기 가슴이 싸해지면서 깨어나셨다고 해요. 숨이 가빠지고 심장이 두근거려서 백십구에 신고하셨는데 병원에서 검사 받아보니 뇌졸중 전조 증상이었던 거예요. 의사 선생님 말씀으로는 취침 전 고지방 간식이 야간 혈압을 급상승시켜서 생긴 일이었다고 하더라고요. 이렇게 평범해 보이는 습관이 보이지 않는 뇌졸중 버튼이 될 수도 있다니 정말 무섭지 않나요? 당신의 야식도 혹시 뇌혈관의 시한폭탄이 될 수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동의보감에서도 밤의 과식은 백병의 근원이라고 했을 정도로 야간 식습관의 위험성은 이미 오래전부터 알려져 있었던 것이죠. 대한심장학회 발표에 따르면 뇌졸중 사례 중 삼십 퍼센트가 밤에, 특히 무방비 상태에서 발생한다고 해요. 오늘 이 영상이 도움이 될 것 같다면 먼저 오 초만 시간 내셔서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꼭 부탁드립니다. 주변의 소중한 분들께도 공유해 주시면 분명 큰 도움이 될 거라 장담합니다. 먼저 견과류가 우리 몸에 어떤 좋은 영향을 주는지부터 살펴보겠습니다.
견과류에 들어있는 불포화 지방산은 마치 혈관 청소부 역할을 해주거든요. 우리 혈관 벽에 쌓인 나쁜 콜레스테롤을 깨끗하게 제거해주는 것이죠. 특히 호두에 풍부한 오메가삼 지방산은 혈관 내막을 매끄럽게 만들어서 혈액순환을 원활하게 도와줍니다. 아몬드 속 비타민 E는 강력한 항산화 작용으로 혈관 노화를 막아주는 든든한 방패막이 되어주고요. 마치 녹슨 수도관을 반짝반짝하게 닦아주는 것처럼 견과류는 우리 혈관을 깨끗하고 건강하게 유지시켜주는 최고의 혈관 건강식품이라고 할 수 있어요. 실제로 하버드 의과대학 연구에서도 견과류를 꾸준히 섭취한 그룹이 심혈관 질환 발생률이 삼십 퍼센트나 낮았다고 발표했을 정도니까요. 이런 놀라운 효과들을 보면 정말 완벽한 건강식품이라고 생각하시는 게 당연하죠. 견과류의 두 번째 놀라운 효능은 바로 혈당 조절과 당뇨 예방에 있습니다. 견과류에 들어있는 마그네슘과 아연은 우리 몸의 인슐린 감수성을 크게 향상시켜 주거든요. 쉽게 말해서 혈당을 조절하는 인슐린이 더 효과적으로 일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것이죠. 마치 문이 잘 안 열릴 때 기름을 발라주면 부드럽게 열리는 것처럼 견과류는 우리 몸의 당 대사 시스템을 매끄럽게 작동시켜주는 윤활유 역할을 합니다. 특히 아몬드와 피스타치오의 풍부한 식이섬유는 혈당 상승을 완만하게 만들어서 급격한 혈당 스파이크를 막아주죠. 미국 당뇨병학회 연구에 따르면 견과류를 주 오 회 이상 섭취한 사람들의 제이형 당뇨병 발생률이 이십칠 퍼센트나 감소했다고 해요. 견과류 속 건강한 지방은 포만감도 오래 지속시켜서 과식을 막아주는 천연 식욕억제제 역할까지 해주니 정말 완벽한 건강 간식이라고 할 수 있겠어요. 하버드대 연구팀이 이십 년간 추적 관찰한 결과에 따르면 견과류를 꾸준히 섭취한 사람들은 그렇지 않은 사람들에 비해 인슐린 저항성이 현저히 낮았다고 해요. 견과류 속 단백질과 건강한 지방산이 혈당을 천천히 올려주기 때문에 췌장이 무리하지 않고도 충분한 인슐린을 분비할 수 있게 되거든요. 마치 가파른 언덕을 한 번에 올라가는 대신 완만한 길로 천천히 올라가는 것과 같은 원리라고 보시면 됩니다. 특히 당뇨병 전단계나 혈당이 불안정한 분들에게는 견과류가 혈당 스파이크를 방지하는 천연 완충제 역할을 해주죠. 브라질너트에 들어있는 셀레늄은 인슐린 신호 전달을 개선시켜주고 캐슈넛의 구리 성분은 포도당 대사를 활성화시켜줍니다. 이런 다양한 미네랄들이 서로 시너지를 발휘하면서 우리 몸의 혈당 조절 시스템을 최적화시켜주는 것이에요.
견과류가 당뇨 예방에 이렇게 효과적이라니 정말 놀라우면서도 고마운 자연의 선물이라는 생각이 들지 않나요? 이처럼 견과류는 우리 몸의 보약과도 같습니다. 하지만 이렇게 완벽해 보이는 견과류도 잘못된 시간에 먹으면 치명적인 독으로 변할 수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지금부터 내 몸을 망치는 최악의 조합을 낱낱이 알려드리겠습니다. 가장 위험한 조합은 바로 취침 전 견과류와 고나트륨 음식의 만남입니다. 퇴근 후 견과류 한 줌에 홍차까지 곁들인 박 사장님 사례를 보면 건강한 디저트라고 생각하셨는데 그날 밤 차 안에서 땀이 나고 심장이 미친 듯 뛰더라고 해요. 견과류의 아르기닌 성분과 차의 카페인이 만나면서 교감신경이 과도하게 자극받은 것이죠. 마치 휴대폰 절전 모드일 때 한 번에 게임과 블루투스를 동시에 켜는 것과 같은 상황이 벌어지는 거예요. 견과류와 바나나 조합도 지방과 당분의 이중 폭탄이 되어 야간 혈당을 급상승시키고요. 김치, 라면, 소금 뿌린 아몬드의 삼중 조합은 염분과 지방이 과다해져서 새벽 고혈압을 유발할 수 있어요. 트레일믹스와 요구르트는 당분, 방부제, 염분이 트리플로 겹치면서 혈관에 엄청난 스트레스를 주거든요. 호두와 우유 조합은 야간 위산 역류를 유발해서 수면의 질을 떨어뜨리고 잣과 치즈는 오메가육 지방산 과다로 체내 염증 수치를 급격히 높입니다. 반대로 최고의 궁합들도 있어요. 아침에 오트밀과 무염 호두를 함께 드시면 신진대사 활성화와 좋은 지방 공급이 동시에 이루어지거든요. 점심시간에 샐러드와 소량의 아몬드를 곁들이면 포만감이 오래 지속되면서 혈당도 안정적으로 유지됩니다. 오후 간식으로는 삶은 달걀과 허브차가 단백질 보충과 신경 안정에 도움이 되죠. 견과류와 녹차를 함께 드시면 카테킨 성분이 견과류의 항산화 효과를 배가시켜줍니다. 사과와 아몬드 조합은 식이섬유와 건강한 지방이 만나서 혈당 상승을 완만하게 만들어주고요. 당근과 호두는 베타카로틴 흡수율을 높여주는 최적의 조합이에요. 하지만 무엇보다 중요한 건 시간대입니다. 저녁 칠 시 이후에는 어떤 견과류든 피하는 게 가장 안전하거든요. 우리 몸이 휴식 모드로 전환되는 시간에는 고지방 음식이 제대로 소화되지 않고 오히려 혈관에 부담만 주기 때문이에요. 이제 여러분이 배운 내용을 바로 실천할 수 있는 구체적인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시간대별로 권장하는 건강 간식 가이드를 만들어 봤는데요. 아침에는 오트밀에 무염 호두 다섯 알 정도를 곁들여 드세요. 이때가 우리 몸의 신진대사가 가장 활발한 시간이라 견과류의 영양소를 최대한 흡수할 수 있거든요.
점심시간에는 샐러드에 아몬드 열 알 정도만 뿌려서 드시면 오후 내내 든든한 포만감을 유지할 수 있어요. 오후 삼 시에서 오 시 사이에는 삶은 달걀 하나와 호두 세 알 정도를 허브차와 함께 드시면 완벽한 간식이 됩니다. 하지만 저녁 이후부터는 간식 금지, 따뜻한 물이나 허브차만 드시는 게 혈압과 혈당 안정을 위한 최선의 선택이에요. 견과류 보관법도 중요한데 냉장고에 밀폐 용기에 담아 보관하시고 한 번에 드실 양만큼 소분해서 준비해 두시면 과다 섭취를 막을 수 있답니다. 무엇보다 밤 구 시 이후는 완전 금식 모드로 전환하시는 게 몸의 전원을 절약하는 가장 좋은 방법이라는 것 꼭 기억하세요. 혹시 여러분이 위험한 야식 습관을 가지고 있는지 간단하게 체크해 보실까요? 밤 구 시 이후에도 간식을 자주 드시는 편인가요? 단 것이나 견과류가 자주 당기시는 분이신가요? 새벽에 심장이 뛰거나 어지러워서 깨어난 적이 있으신가요? 아침에 일어나면 머리가 무겁거나 몸이 개운하지 않은 느낌이 자주 드시나요? 고혈압, 당뇨, 심장병 이력이 있으시는 분이신가요? 이 중에서 세 개 이상 해당된다면 아직 늦지 않았으니까 지금부터라도 야식 습관을 점검해 보셔야 해요. 특히 육십 세 이상 분들이나 심혈관 질환 가족력이 있으신 분들은 더욱 주의하셔야 하고요. 수면 중 두근거림이나 식은땀으로 깨어나는 증상이 반복된다면 반드시 전문의와 상담받아 보시길 권합니다. 이런 증상들은 모두 야간 자율신경계 교란의 신호일 수 있거든요. 단순히 나이 탓이라고 넘기지 마시고 식습관부터 차근차근 점검해 보세요. 오늘 말씀드린 내용을 한 번 더 정리해 보면 견과류는 분명히 우리 몸에 좋은 건강식품이지만 언제 먹느냐가 무엇보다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혈관 건강과 당뇨 예방에는 탁월한 효과가 있지만 취침 전 섭취나 고나트륨 음식과의 조합은 오히려 뇌졸중 위험을 높일 수 있어요. 특히 밤 십 시 이후 간식은 양보다는 언제 먹느냐가 건강의 핵심이라는 점을 꼭 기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견과류와 바나나, 김치와 라면, 트레일믹스와 요구르트 같은 최악의 조합들은 반드시 피하시고요. 대신 아침에 오트밀과 호두, 점심에 샐러드와 아몬드 같은 최고의 궁합으로 건강을 지켜보세요. 무엇보다 밤 구 시 이후는 완전 금식, 딱 한 걸음만 멀리 떨어진 거리에서 건강이 시작된다는 사실을 잊지 마시길 바랍니다.
여러분의 작은 습관 변화가 평생 건강을 좌우할 수 있다는 것, 정말 소중한 정보라고 생각해요. 오늘부터 당장 실천하시면 분명히 달라진 몸 상태를 느끼실 수 있을 거라고 확신합니다. 오늘 내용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건강한 내일을 응원하며 다음에도 유익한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정말 감사합니다. 이 영상이 유익했다면 우리 가족과 친구에게도 꼭 공유해 주세요. 당신의 작은 클릭 하나가 뇌졸중 예방 벽돌이 될 수 있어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잊지 마시고 늘 평안하고 건강한 밤 되시길 바랍니다. 다음에도 더 유익한 건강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